전 무조건 이노. 아, 좋아요. 좋은 것 같아요. 이노 응원가가. 어제도 이렇게 응원가 듣는데 좋더라고요. 전 이노 one pick.
¿Quiénes son estos busingasos? ¿Busingasos? La mejor canción de ánimo. Ah. Many, many busingasos. Ah, I don't know.
그 못생긴 사람들이 너무 많다고.
Many, many.
¿Quién es el más bonito de todo aquí?
To- todo menos Peraza.
페라자, 그래도 페라자 빼고 다 잘생겼다고.
So, nah.
¿Cuál es la canción que más te gusta? O sea, la más buena.
La más buena, Roshi One. Esto. ¿Cómo que se llama?
아이, 그 은원이, 정은원.
Unani, Unani. Chongnao. En Sánchez Z. Izimida.
너 뭔데? 아, 최고의 응원가. 왜 그건 없어? 그거 있잖아, 우리 옛날 그 팀 응원가 있잖아. 일사후 태때 이거 이제 우리 안 트나? 난 강민이 형. 강민이 형이 이십이 년도 끝내기 홈런 치고 이 응원가 나왔을 때 털이 섰다니까. 옷 튀어나왔다니까 진짜로. 아 진짜 강민이 형 응원가가 최고야.
저희 팀에서는
강민이 형 우리 팀이잖아. <laughs> 아 그래 그래 그래. 아니야, 이노도 근데 괜찮더라.
예?
계속 듣다 보니까. 어, 이노 괜찮아.
현진 선배 응원가 왜 없어요? 서클 서클 그거.
그럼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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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크 포크 이렇게.
어, 왜 응원가 있어요?
옛날에 어, 옛날 응원가도 정은 하나의 섹시가이 정금표 이런 거 알아? <laughs> 이런 거 알아? 있는데 있는데 이런 거 너 알아?
강도 강동우 코치님 것도 있잖아요.
뭔데?
이글스의 일 번 타자 강동우 그거.
되게 옛날 사람 같아.
예?
옛날 사람이지.
일단 동의끼리 왜 그래요? 응원가? 재훈이 형께 좋지. 재훈이 형 거 원곡도 좋아요. 원곡.
아, 만약에 한 명 바꿀 수 있다면 뭐로 바꿀 거예요?
바꿀 수 있는 거? 정찬이 거? 종찬이, 종찬이 거 좋잖아요. 종찬이 제주도 사람인데 왜 로컬 보이에요?
이게 보니까 그 뒤에 이름이 되게 중요해요. 좀 센 걸로 해야 돼요. 유는 좀 이상하잖아요. 뭔가 뒤가. 그래서 애들 맨날 이도택이라고 하는 거예요. 강한 걸로 하고 택 막 이런 거 하라고.
아, 이도,
예. 그러니까 환, 찬, 혁 이런 게 좋은 거예요.
이도찬? 이도형?
택, 택으로 할 거예요.
이도택? 씨, 감사합니다.
최인호 뭐야? 이노 뭔가 별로 안, 별로 안 좋은 별로 안 좋은데?
맞아요.
저 명기 선배님 거 좋던데.
오.
이거 이거 좋아요.
근데 제 사진 왜 이걸로 했어요?
아?
정상적인 거 해주면 안 돼요?
어, 정상적이잖아.
그 국회의원 선거 그분 닮은 걸 닮은 거 해놓으면 어떡해요?
도윤이 형 것도 좋아. 도윤이 형 거.
만약에 세현 선수 바꾼다면 응원가 누구랑 바꿔?
저 좀 웅장한 거 좋아하거든요.
뭔가 김민우 아니야?
어, 좀 그런 웅장함? 느낌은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진영이 뭔가 제일 좋지 그래도.
민호 거 두 개 누가 했어요?
히든 응원가 육십육 번 누구예요? 현상이 형인데.
이거.
우와.
좋네. 아, 근데 이거 하면 뭔데? 일 등 뭐 줘?
제 박수.
명예와 영광.
난 도윤이 거 좋지, 도윤이 거.
오.
이거 아니야?
맞아요.
그렇지. 나 이노 거, 이노.
어, 누군지 아세요? 이노 좋죠.
이노.
히든 이거 히든 영화가 뭔지 알아?
아, 주현상. 아, 이거 알아, 알아, 알아. 그 흑역사 할 때? 현상이 흑역사. 현상이 흑역사잖아, 이거. 내야수 할 때.
이노 현재까지 일 등이네요.
음. 아, 생각보다 별론 것 같았는데 듣다 보니까 좋더라고.
계속.
수능금지곡이야, 이거.
네, 맞아요, 맞아요.
수능금지곡이야, 진짜. 안, 어.
동작도 쉬워가지고.
이노 등장음악도 내가 해줬잖아.
다른 팀 선수가 들었을 때
안 치울 거예요, 안 치울 거예요.
맨 앞에 있는
네, 치형 있네요, 치형. 치형 일 등이에요.
들어보셨어요?
어.
붙이면 되는 거예요? 그냥 응원가가 선배님이랑 잘 어울리시고 캐릭터와 잘 맞기 때문에 최고의 응원가로 생각합니다.
불러보세요.
감사합니다.
불러보세요.
형 어디 있어요? 어, 이건 뭐예요? 히든 응원가? 네.
이건 확실히 아니다.
어, 괜찮았어요.
어때요? 뭐랑 뭐 중에 고민 중이에요?
재훈 선배님이랑 강민 선배님이랑 나도 강민 선배. 도윤이 형이랑.
저는 약간 시끄러운 것보다 약간 뭔가 웅장해서 좀 보여지는 그런 걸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
누구 이렇게 시끄러워?
좀 약간 사 번 타자랑 안 맞게 좀 깨방정 약간 좀 느낌 있잖아요. 시원이.
아,
네. <laughs> 좋긴 한데.
근데 진영이 형 것도 좋은데. 아, 근데 그건 좀 아니다. 저는 재훈 선배님 즐겁잖아요, 그래서.
지금 공동 이 등 중이십니다.
왜?
선수들이 웅장해서 좋대요.
근데 그 죄송한데 뚜껑도 드셨습니까?
응?
뚜껑도 드셨습니까? 뚜껑에 묻은 거 드셨습니까?
이건 뚜껑이 안 묻어. 볼래?
아.
보여줄까? 알죠? 뜯어봐요.
오. 어, 잘 먹겠습니다.
쟤만 주문이잖아.
아.
누구? 어, 하던 일에. 원석이 하던 일에.
투표 안 했어요.
어. 투표도 안 해놓고. 뭔데?
저희 응원가 최고의 응원가를 좀 뽑아주시면 또 명곡을 가지고 계시잖아요.
네, 명곡이긴 한데 솔직히 요즘엔 나 치용의 응원가가 되게 잘 맞는 것 같아요. 내가 요즘 엄청 많이 따라 부르고 있어. 더가웃에서. 치용. 강민이 형 응원가는 눈물이 나. 들으면. 치용의 응원가 잘 맞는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네.
뭘 놀리는 거예요, 잠깐만. 하나도 없으면 좀 아까우니까.
아, 저건 진짜 별로야.
왜?
에치코 탱고 같고요.
슈퍼 슈퍼 이건 뭐예요?
그래서 좋은 거 아니냐.
응원가 안 좋았어. 그럼.
Es la mía.
자기 거라.
아.
Mine. Voten por la mía, por favor.
아, 근데 지금 거의 마지막
Porque todo el mundo se pone a gozar cada vez que viene, cada vez que yo vengo a batear.
¿Puedes cantar una, una parte de él?
Es que no me la sé, en verdad.
가사를 몰라가지고.
Pero ya, ya me acordé de ella, pero no me la sé, en verdad.
엄청 고마워요.
얘들 근데 대충 붙였네.
오.
잘 따라 부르던데, 페라자.
네.
Que vote rápido.
Voy a votar por todos menos por ellos dos. Eso te lo aseguro.
그 너네 둘 빼고 다 투표할 거니까 알아서 하래.
아, 난 진짜로 좋은 좋은 거는 나 은성 선배님 응원가. 내가 맨날 따라 부르는데 나 더가워졌어.
한 소절 해줄 수 있나요?
제가 목감기가 걸려가지고.
어우, 벌써 내가 진짜.
취소요! 취소요! 어, 뭐야?
들어가십시오. 지코 붙이는 건 무슨 경우야?
붙였어요, 이노?
아, 지, 지코 붙이는 건 무슨 경우예요?
우승, 우승할 것 같아가지고. 아, 사진 예쁜 거 써주지.
아니요.
와, 이거 진짜 이거 모자이크 해주세요. 여기 모자이크 이거.
동현이 분우 주기 직전에 이런 표정 하는 거야. 갖고 와 달라고.
왜냐 똑같이 생긴. 일단 팬분들께서 야구장에 잘 불러주셔가지고 일 등 한 것 같은데
어,
좋은 응원가인 만큼 좋은 모습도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
따봉!
뒷모습이요? 이러면은 진짜 뭐 받아야 될 것 같은데. 아, 이거 진짜.
안타 최인호, 안타 최인호, 이글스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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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인호.